그렇게 맡았던 이본소리입니다. 아, 아, 저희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여전히 끝났습니다. 어, 사실은 어제 밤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왜냐면, 저희 울면 트이킹 추기로 했거든요 <웃음> <웃음> 절대 울지 않을 것이니다 <laughs> <저희> 꺼져. 나 저희 꺼 저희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저희 에콜 공연까지 올수 있었던 정말 큰 원동력은 정말로 저희 관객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저희 그런 데 부족한 점도 많이 많았을 텐데 어, 사랑 많이 해주셔서 정말 저희 공연하는 내내 행복했고 너무 그리고 공연할 때 너무 무서워 막 틀리면 어떡하지 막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함께 이렇게 응원해주는 그 마음이 너무 잘 와닿아서 진짜 든든한 마음으로 다 공연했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또 무엇보다 저는 살면서 이런 좋은 프로덕션의 대표님들을 처음 만나봤어요. 저희가 만원 사에로 거의 한 28만원, 29만원 넘게 <laughs> 받았고요. 이 정도면 거의 회차당 페이를 만원씩 높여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소리도 있었고 그 모든 저희 정말 감사해 주신 분들 그리고 너무 수고해 주신 우리 스태 여러분들 그리고 너무 너무 사랑하는 우리 밴드 선생님들 정말 다 같이 만들어 준 공연 정말 감사히 귀하게 여기고 저희가 재연에 꼭 모두가 돌아올 수 있도록 저희가 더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연 때는. 또 살짝 부족했다고 느꼈던 부분들 많이 보충해서 올수 있도록 네, 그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아이고, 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어, 에밀리 브런테를 맡았던 김우루입니다. <laughs> 가 앞서 해준 이야기들이 저랑 같은 마음이참많아요 정말 저도 똑같이 어 공연을 연습하고 공연하는 기간 내내 아 우리 팀 정말 너무 너무 좋다. <laughs> 우리 프로덕션부터 해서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또 하우스팀분들, 짠재분들 그리고 저희 아홉 명다 너무 귀하고 너무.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모였을까 싶을 만큼 그냥 팀이 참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많이 부족한데 진짜 그 덕을 많이 본 사람이고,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브론테 대본을 딱 처음 받았을 때 에밀리라는 캐릭터에 진짜 빠져가지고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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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참 이렇게. 살아가는 마음이 큰 만큼 항상 내 공연 순간마다 조금 막 아쉽고 더 잘하고 싶은 마음도 막 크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막공을 하고 막공인 사 하는 이 순간에도 이 끝났다는 게 정말 실감이 안 나고 좀 아, 너무 짧았다. <laughs> <laughs> 어째 이렇게 빨리 지나가지 너무 짧았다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언니도 얘기를 했지만 에밀리가 연기하면서 항상 그 편지를 받고 나서의 그 확신 어떤 누군가 나를 기다려주고 있다 누군가 나를 지지해주고 있다 라는 그 감정이 그 감정을 느끼는 게 여기서 제가 한 일인데 저희 아마 모두가 이 객석을 세워주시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그걸 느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첫공을할때 정말 불안하고 무섭고 이게 우리가 만드는 게잘 전달이 될까 굉장히 조마조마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이, 이거를 저희와 함께 느껴주시고 이렇게 객습을 채워주시니까 그 편지 내용을 듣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여기를 채워주시면서 우리 너, 너는 잘하고 있어. 너를 믿으면 돼. 이렇게 말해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했거든요. 뭐 약간 묘한 기분이 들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또사랑 속에 송을 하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네, 엔드로테였던 <laughs> 이하진입니다. 네, <웃음> <이하식입니다>. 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아까 앞서 말했듯이 정말. 언제 이렇게 마지막 공연이 됐나 지금 막공 인사를 하는 이 와중에도 시간이 하나도 안 나요. 그래서 왜 나를 이렇게 찍고 계시지? <laughs> 싶은 생각이 들고요. 어, 저희가 연습할 때 정말 어, 모든 창작 소연이 그렇겠지만 어, 우리가 잘 만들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너무 잘 만들고 싶었고. 음, 열심히 준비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래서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실까? 정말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준비를 했던 공연이었는데요. 정말, 정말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많은 사랑 주셔서 매번 객석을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 큰힘 받아서 공연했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모든 과정이, 연습도 너무 즐거웠지만, 공연의 모든 과정까지 아름답게 마무리를 할수 있게 된것 같아서 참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e v e 플 in 브론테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도 하고 싶고요. 그렇다고요. 네. 아, 그리고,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너무 많은 창작진분들과 스태프분들, 너무 많이 고생해주시고 또 무대 위에 저희뿐만 아니라 이렇게 밴드 연주자분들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지요? 이런 밴드가 어딨어요 여러분들 낮 공연 때 원래 밴드 스페셜 같은 소리 없었는데 제가 이거는 보여드려야 된다 무슨 소리냐 귀한 발걸음 해주셨는데 이건 보고 가셔야 된다 해서 아주 멋있게 했어요 낮 공연 때 근데 또 오셨는데 마지막 공연이라고 또 오셨는데 안 보고 가면 섭섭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원래 마공 인사 때 팬분들 나가시면 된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시지 마라고 제가 그랬어요 앉아 계시라고 <laughs> 마공이니까요. <laughs> 오늘은 피아노의 박지선 연주자님이고요, 첼로의 정수현 연주자님이고요, 기타의 문종혁 연주자님이고요, 그럼에 김훈식 연주자입니다. 님 자 그래서 짤막하게 연주를 들을까 했는데 또 준비를 한게 있는데 짤막짤막하게 듣는 것보다 한1분 미리 듣기로 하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제 인사를 조금 줄이고 저도 감상을 한번 해볼게요. 객석에서 보고 싶 무대에서 보고 싶었거든요. 네, 자 하시면 됩니다. 아 저희가 마이크 테스트 때공소리 언니가 늘 드럼 선생님을 부르는 멘트가 있어요. 그걸로 시작해야 되거든요. 아 울었으니까 트와이팅하면서 불러주세요. 오늘 트와이팅하게 됐거든요. 건식 ススススススススススススス。 어딨습니까? <laughs> 덕분에 저도 너무 즐겁게 공연했고요 여러분들 항상 귀한 자리 귀한 발걸음 귀한 시간 해주셔서 정말 저희 행복하게 공연 마무리 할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브론테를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음, 자신의 선택에 후회를 하는 순간들도 있으셨을 테고 또 자신의 계절이 아직 오지 않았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을 테고 그리고 내가 지금 존재하는 게잘 존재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으실 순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브론테의 이야기가 브론테 자매들의 이야기도 다루고 있지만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을 함께하며 위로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 이야기가 잘 닿았기를 바라며 근데 브론테 아직 안 끝났거든요 <laughs> 내일 모레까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항상 건강